여러분 안녕하세요. 렛잇비에센셜 해나 해리슨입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아주 흥분될 만한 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Any guess? 다름이 아닌 도테라에서 1년에 한 3번 정도 크게 진행되는 보고 프로모션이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그 외 몇몇 국가에서 16일부터 20일까지 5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예! 언제 할지 엄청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공지를 받았고 보고 프로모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프로모션은 5일 동안 진행이 되고 새롭게 선보이는 보고 박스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하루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보고 박스는 그 5일간의 보고 제품이 전부 다 들어있는 박스로서 매일 시킬 경우에 배송비가 매일 붙는데 그거를 saving 할 수가 있고 한 번에 5일간의 제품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특장점이 있는 박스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고 박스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하루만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156.50센트 회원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예전 그 보고 프로모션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의 패키지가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 라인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일들이 지금 시점에서 굉장히 다 필요한 오일들로만 구성이 됐습니다. 보고 박스는 계정당 2개까지 구매가 가능하고요. 굉장히 빨리 품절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셨을 때 바로 주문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해당 제품을 몇 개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날짜에 계정당 5개까지가 단일로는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LRP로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LRP 생성을 새롭게 하셔서 보고 박스 또는 그 보고 해당 제품을 넣으시고 레몬 오일이나 온가드 치약을 같이 결제를 하시게 되면 포인트 적립도 되고 실행도 바로 가능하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이 총 10가지 제품 중에서 2가지는 아직 출시가 안 된 비매품이고요. 월요일 제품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첫날 월요일 프로모션입니다. 현대인들이 피해갈 수 없는 스트레스를 위해서 제작된, 스트레스를 위해서 만들어진 ADAPTIV 오일이 보고 프로모션에서 거의 처음으로 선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exciting한데 이 ADAPTIV 오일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일랭일랭 오일 되겠습니다. 콤비네이션이 환상이에요, 여러분. 아답티브랑 일랭일랭도 blending이 굉장히 잘 되는 그런 blend예요. 두 개 다. 아답티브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답티브는 말 그대로 감정적으로도 적응의 뜻을 가진 그런 오일 되겠습니다. 오렌지, 라벤더, copaiba, spearmint, magnolia, 로즈마리, neroli, sweet gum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현대인들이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 불안감 등에 최적화된 그런 오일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아이들도 그렇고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큰 도움을 받으실 만한 그런 오일 되겠고요. 평상시 불안감, 요즘에는 더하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2020년 이 시기가 더 그렇고, 불안감이나 우울감, 그리고 산후우울증, ADD나 ADHD, 그리고 조울증, 요런 감정적인 up and down이 심하고 뭔가 진정이 안 될 때 수시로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고, 신경성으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신경성 식욕 부진이라던가 신경성 설사, 신경성 장애 등에도 해당 부분, 그리고 diffusing을 많이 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겨울철에 경험을 할 수 있는 윈터 블루, 수면 이슈, 그리고 소셜 사회적으로 불안감을 느끼는 그런 감정들이 올 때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만한 아답티브고요. 이 아답티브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일랭일랭 오일은 감정적으로 강력한 심장의 치료제가 될 수가 있는 오일입니다. 일랭일랭은 꽃 중에서도 또 꽃이라고 불리는 항우울, 항염, 신경진정제, 그 다음에 진경제로도 사용이 되고요. 도테라 그 blend 중에서 인튠, 세러니티, 엘리베이션, 클래리컴, 위스퍼, 테라실드 blend에 이 일랭일랭이 포함이 되어 있고, 일랭일랭 같은 경우에는 혈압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언급이 되는 그런 오일 중에 하나예요. 혈압을 좀 낮춰주는데 정상적인 그 혈압 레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오일 중에 하나고, 보통 고혈압일 때 일랭일랭을 많이 복용을 하시는데 캡슐 복용을 하시거나 발바닥에 도포를 하시거나 맥박점에 도포를 하심으로 인해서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되는 클래리컴에도 포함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연적인 그런 여성 호르몬 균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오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욕 저하 시, 그리고 성관계 시 올 수 있는 그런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심장이 두근거림, 심장이 진정이 안 될 때 일랭일랭 오일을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고, 일랭일랭은 피부랑 헤어에도 굉장한 이점을 줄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지성 피부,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오일 되겠습니다. 평상시 스트레스, 공포, 불안감이 수시로 올 때 일랭일랭 오일을 diffusing을 많이 하시거나 roll-on을 만들어서 같이 활용을 하셔도 좋고, 제가 최근에 inhaler에 빠졌는데 inhaler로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자주자주 향을 맡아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 도테라 미국이랑 캐나다에서 내일부터 진행이 될 보고 프로모션 첫날 월요일 하루만 보고 박스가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단일로 구매하실 경우에 월요일 하루만 구매가 가능한 ADAPTIV 구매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일랭일랭 오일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이번 프로모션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내일 것뿐만 아니라 나머지 4일 것들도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와, 이럴 만한 그런 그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고요. 가시기 전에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회원 가입 주시면 되고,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아래 링크를 통해서 상담 주시면 되고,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는 내일 프로모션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guys. Bye!